남넨마도 좋아졌거든요. 남넨마는 뭐가 좋아졌냐면은 매칭으로 보여드릴게요.
완벽해.
어이씨.
잡아 올려.
아! 진짜 공중 콤보 들어갑니다 이거 여러분들. 금강새일 때 맞으면은 공중 콤보로 들어가요. 보이죠? 개꿀. 안 죽죠 이러면.
완벽해.
에라 모르겠다. 아이고. 아, 나 분신 눌렀는데 분신에 불굴 효과가 없어. 남넨마는 왜 불굴 효과 있었으면은 버텨가지고 이긴 건데.
완벽해. 지금이야! 마다카. 회전목마. 지금이야!
야, 레전드다.
등짝 잡아 올려. 잡아 올려. 회전목마. 잡아 올려. 완벽해.
지렸다. 아, 근데 스턴 아니었으면 잡았대. 인정? 까비. 릭수르도 존나 안 간지럽네. 에헷 에헷. 개꿀 개꿀잼. 안 나가야지.
완벽해.
있구요, 이 <laughs> 수 있을 것 같은데.
완벽해.
지금 하나 둘 잡아주고, 그렇죠.
잡아 올려.
이러면 무조건 잡힌다 이겁니다. 지금에서 하나 둘 셋 찍어주고 올려주고 이빨. 아, 이거 알고 있었는데 이거 뚫고 들어오네 그냥. 여기. 와, 그만 돌고 싶어요. 너무 어지러워요. 오씨. 등짝 잡아 올려.
잡아 올려.
아이꾸렛 소울마이트.
완벽해. 잡아 올려.
오, 무서워 무서워. 오지마. 점프하겠지? 여기다. 여기 여기.
잡아 올려.
그렇지. <laughs> 빙글빙글. 샷샷. 잡아 올려.
잡아 올려.
분신 킥스 마무리 빵. 그렇지. 남넨마가 되라. <laughs> 자, 상대방 남넨마로 전직시켜드렸습니다. 야, 나 너무 기대된다 얘들아. 어벤저 3연승 미션 여러분들. 아, 두근두근대 얘들아. 과연 어벤져가 어떨까? 너무 기대된다.